스파이크 서브. 유광호 때려냅니다. 임동혁.
각 좋아요. 임동혁 선수 라이트에서 한 명으로 막기에는 버겁습니다.
예. 참 또 한 명의 외국인 선수죠. 임동혁 선수.
외국인 선수급으로 봐도 돼요.
예. 아, 들어오자마자 톱스핀. 오른쪽 받았습니다. 백토스 스파이크 임동혁.
오른쪽에는 임동혁이 있네요.
예. 야, 링컨이 나갔습니다만 임동혁이 거침없이 해결합니다.
제천산업고 출신의 두 선수 왼쪽 오른쪽 폭격을 가해주고 있습니다.
확정 지을지 뒤로 물러나면서 받았습니다. 오른쪽에 임동혁!
임동혁이 오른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주네요.
상대가 기세가 좀 살만하면 오른쪽에서 폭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광호 선수가 입맛에 맞게 딱 세워주고 있어요.
네,
타점을 정확히 잡을 수 있죠.
그렇습니다. 이준이 받고 유광호의 토스, 임동혁! 터치아웃.
타점이 제대로 살고 있어요.
예.
그리고 지금 이준 선수가 들어가면서 안정된 리시브를 계속 해주고 있단 말이죠.
예.
분업이 확실히 되고 있어요.
참 중간에 들어와도 자신의 몫은 아주 확실하게 해주고 있는 임동혁. 포효합니다. 서브 잘 들어갔어요. 찬스볼입니다. 유광호의 토스 왼쪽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야, 임동혁이 이번엔 왼쪽에서 성공.
네, 좋은 서브에 이은 간결한 반격.
예.
지금 스위치 상황에서 임동혁이 오른쪽이 아닌 왼쪽에서 해결해주네요.
야, 높은 성공률로 임동혁 선수가 코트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연속된 득점. 9대10 한 점 차. 한국민의 서브. 백토스 뒤로. 자, 위에서 한번 떨어뜨리는데 받아 올렸습니다. 오은열 출발. 오른쪽 임동혁 득점이 이어집니다.
유광호 선수 계속 활용해주고 있네요.
예. 야, 주면 그냥 들어가네요. 임동혁 선수.
유광호 선수가 아주 딱 맞게 올려주고 있어요. 지금도 원브록 상황에서 해결해주죠.
예. 임동혁의 계속되는 득점 받았습니다. 뒤로 올려줬고 임동혁, 임동혁. 야, 임동혁 선수는 참 대단합니다.
몰아치기를 보여주고 있네요.
예.
정말 3세트를 지배하고 있어요.
실수가 거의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빠르게
리시브
지금도 들려요.
백토스 연결 가볍게 때려뜨린 임동혁입니다.
이번 수비는 아쉽네요. 비에나 선수. 외국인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수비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이번 수비는 아쉬워요.
다시 보시죠. 자, 공이 제자리에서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백토스 임동혁 스파이크 코너 쪽에 떨어집니다.
유광우 선수, 토미 감독의 지시대로 잘 연결해줬어요.
예,
정말 받기 힘든 쪽으로 공격을 또 넣어줬죠.
자, 받은 대로 잘 마무리를 지어줬던 임동혁 선수입니다. 세팅 백시로 임동혁이 처리합니다. 5세트입니다. 백토스 임동혁 뚫고 나갑니다. 첫 득점.
4세트 후반 토미 감독의 지시 내용처럼 점유율을 좀 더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예, 오늘 정말 시원시원하게 점수 만들고 있거든요. 임동혁 선수가 포문을 열었습니다. 네트 타고 넘어왔습니다. 뛰어주는데요. 비나! 자, 커버됐고 오른쪽 갑니다. 스파이크! 블록아웃! 임동혁 선수가 해결사입니다. 4대1의 스코어.
임동혁 4세트에 69%의 성공률을 보여줬는데 5세트도 이어가고 있어요.
예. 야, 임동혁 선수는 정말 꾸준하네요. 타임아웃입니다. 의 승부
짧게
만들어줍니다. 오른쪽에서 임동혁.
큰 각을 내고 있네요.
예.
후위 공격에서 저렇게 큰 각을 내기 쉽지 않거든요.
보시죠. 아주 쉽게 해결했습니다.
수비도
오우, 가까스로 받았습니다. 비석호 정원영이 들어올렸고 임동혁 중앙을 관통합니다.
반격되나요? 임동혁!
8대6 2점차.
저렇게 수비가 돼서 바로 공격으로 연결했을 때 이게 포인트가 난단 말이죠.
야,
대단한 능력이에요. 그러면서 계양체육관의 분위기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정말 해결이 됩니다. 예. 자, 해결사 임동혁이 나섭니다. 정확한 득점. 자, 관중들의 환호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임동혁 선수
올렸는데요.
받았습니다. 오른쪽에 임동혁 스파이크, 스파이크 득점!
다시 리드하는 대한항공 점보스.
비에나 선수가 그 수비길에 가 있었는데 임동혁 선수 힘으로 승부를 보내요.
네, 그렇습니다. 자, 백시 임동혁이 정확한 득점
까다로운 서브.
이준이 받았습니다. 백토스 임동혁 스파이크! 중앙 쪽에 떨어집니다.
지금 KB 선수들은 알고도 지금 못 따라가고 있어요.
예.
임동혁 선수한테 올라가는 걸 알거든요. 근데 유광호 선수의 세트워크가 원체 좋다 보니까 못 따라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높은 타점에서 때려냈던 임동혁 선수 공격 득점이 나왔습니다.